자, 여러분 올릭스입니다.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주말 잘 쉬셨습니까? 오늘 올릭스가 심각한 속임수가 나왔죠. 예, 속임수가요. 예, 여기 부분까지 장 초반에 투매가 나왔습니다. 12만 5천 원까지 이렇게 떨어졌었는데 제가 볼 때는요, 올릭스 사실은 지금 더 사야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아, 물론 제 얘기가 100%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투자 판단은 신중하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올릭스 하면요, 12월 말일에 분석을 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예, 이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돌파를 못하게 한다. 왜? 대주주 요건 때문에. 대주주 연말 대주주 요건이 얼마입니까? 50억이죠. 50억이라는 그 요건은요, 사실상 12월 26일 날 다 결정이 되어 버렸어요. 이날까지 우리가 정산이 이틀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가 이제 마지막 거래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대주주 요건을 피하기 위한 마지막 거래일. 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날짜에 무조건은 아니고 뭐 대주주 될 거면은 뭐 상관은 없지만, 그렇게 이미 50억이 훌쩍 넘은 분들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간당간당하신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50억 정도 들고 있는데 대주주 요건은 피하고 싶어. 그러면은 팔겠죠. 얼마 팔아요? 다 팔진 않죠. 마이너스 한 10억 정도 팔겠죠. 그러면 한 40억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이제 주식 매매는 끝났고 50억에 대한 그 기준은 언제 잡히느냐? 30일 날, 예, 이날이 마지막 거래일인데 만약 이날 상한가를 가버리면요, 이 40억이 50억이 넘어버리죠. 예, 그러면은 대주주 요건에 해당되는 그 금액을 넘어버리거든요. 그래서 30일 날도 조마조마했을 겁니다. 혹시라도 여기서 돌파가 나올까봐 말이죠. 예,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잘 드렸죠. 자, 그러면서 1월 첫 거래일 날 돌파가 나올 수 있다. 분노의 돌파가. 얘는 왜냐하면 제가 썸네일에도 써놨지만 돌파를 일부러 꾹꾹 눌러 담은 그런 종목이다. 일부러 튀어나오지 못하래. 압력솥을 압력이 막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뚜껑을 꽉 이렇게 손으로 누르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요, 오늘 이런 행동을 해요. 얘가. 야, 이 15분 봉에서 여기까지 아래 꼬리가 엄청나게 달립니다. 예, 그래서 여기 얼마까지 떨어지냐면 마이너스 10%까지 떨어져요. 야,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리고 1분 봉으로 좀 더 자세하게 좀 보자면 어마어마하죠. 9시 5분에요. 여기까지 1분 봉상에서 여기까지 장난질이 나옵니다. 즉 페이크가 나와요. 주가에 페이크가 나온 다음에 어떻게 되죠? 여기서 놀라신 분들은 어어 하면서 막 던지겠죠. 예, 드디어 올릭스 끝났나 보다. <laughs> 올릭스 내가 모르는 악재가 있나 보다. 던지겠죠. 10%가 떨어지니까. 그리고 나서 예, 여기까지 이제 급등을 하면서 지금 막 장이 동시호가예요. 장후 동시호가 들어가는 3시 21분이 지나고 있는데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예, 지금 5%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6% 이렇게 마이너스 10%에서 5% 끌어올렸으면 15%가 오른 거잖아요. 예, 그런데 속임수가 나온 종목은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이상 오릅니다. 왜? 속임수가 나왔기 때문에. 예, 속임수가 안 나오고 그냥 여기서 슈팅을 준다라고 생각했을 때 천천히 올라갈 텐데 속임수를 주었기 때문에 이만큼 상승할 거 이만큼 상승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 차트가 우리는 종종 예, 속임수 패턴을 우리는 좀 기억을 하고 있죠. 종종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죠. 예, 여하튼 제가 12월 말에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그 장면 딱 5초만 보고 오시겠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좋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 오늘은 그 장 시장 전반을 보시면 외국인이 코스닥에 엄청난 많이 <clears throat> 물량을 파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거든요. 자, 보시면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 매도예요. 그렇죠. 예, 기관이 코스피, 코스닥 매도입니다. 그렇다면 개인들만 엄청나게 코스피, 코스닥에서 오늘 매수를 많이 또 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외국인이 코스닥 종목 중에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프로그램이 마이너스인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예, 여러분들 확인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예, 그래서 코스닥 종목들께서 프로그램이 많이 사는 종목이 대장주가 하나 있는데 오늘 저기 제주반도체, 예, 제주반도체 이외에는 그렇게 매수하는 게 없어요. 아, 그런데 이 올릭스는 오늘도 예, 53억이나 매수를 했습니다. 53억이나 매수를 했고 지금 그 수치는 그 고스란히 뭡니까? 아, 여기 외국인 수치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또 이 올릭스가요, 언제부터 급등을 했냐 프로그램이, 예, 자세히 보시면 여기 불과 2시 30분, 2시 30분경에까지는요, 이 수급이 뭐 프로그램이 보합이었어요. 9천만 원 정도요. 그런데 종가로 갈수록 얘는 엄청나게 좀 들어 올리면서 마무리를 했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 또 마침 한 해의 마지막 거래. 예, 이 얘기는 보겠어요. 꾹꾹 눌러 담았다가 종가 무렵에 여기까지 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마무리를 하면서 내년에 두고 보자. 올해는 이 돌파가 <laughs> 나오지 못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 내년에 두고 보자. 1월 2일 날은 50억 대주주 물량 맞추기 위해서 내가 40억까지 좀 물량을 낮출 수밖에 없었는데 나머지 10억 내가 더 산다. 이런 물량들 때문에 돌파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버려요. 물론 제 얘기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100% 제 말을 믿지 마시고요. 투자 판단은 본인이 신중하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얘기는 도움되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요, 여러분들 여기서 신기하게도 반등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1월 2일 날은 이런 모습, 이런 부분이 아주 결정적인 포인트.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12월 말일자인데요. 당시에 장이 안 좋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보시면 플러스 53억 밖에 사지 않습니다. 원래 올릭스가 굉장히 많이 매수를 했던 그런 종목이죠. 예, 그래서 일별 수치를 좀 보시면 이 외국인 수치 따라가잖아요. 프로그램이 외국인인데, 자, 53억 매수했는데, 예, 외국인이 이제 74억 정도 거의 비슷한 수치로 매수를 했고, 1월 2일 지난주 금요일 날, 예, 사실 좀 조정을 했어요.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날 뭐 바이오주가 가지 않고 반도체주가 갔잖아요. 반도체주가 갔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좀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을 받았는데 그 금액을 보시면 고작 프로그램은 40억밖에 안 팔고 외국인은 26억밖에 안 팔았어요. 그동안의 수치를 보시면요, 뭐 120억, 300억, 뭐 12월 말에 장이 그렇게 안 좋았는데 74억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조금 팔았다는 얘기, 조금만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프로그램이 290억 정도 매수가 됐고 외국인은 뭐 당연히 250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장 그 캔들에서 속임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좋아요 개수가 이 영상에 41개밖에 되지 않아요. 이러면 다른 종목에 밀려서 올릭스 촬영 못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에 좋아요 좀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눈은 어디로 가 있느냐면 이제 12일 날 열리면 JP모건 헬스케어가 열려요. 여기에는요 ABL 바이오를 필두로 여러 가지 바이오 기업이 참가를 합니다. ABL 바이오가 아마 오늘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그 중에서 직접 발표 무대에 서지는 않지만 ABL 바이오가요, 예, 여러 가지 파트너들사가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올릭스 역시 일라이릴리, 로레알과 의미 있는 파트너십을 맺은 만큼 기세를 몰아서 추가 파트너십 논의를 집중할 예정이고, 특히 지난 11월 발표된 이 치료제, 황반변성 치료제의 미국 임상 1상 결과가 긍정적인 만큼 추가 파트너십 성과 가능성이 높게 점쳐집니다. 우리가 바이오주 하면요, 이 1월 달에 열리는 JP모건 헬스케어를 가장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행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규 파트너들 사이에 어떤 뉴스가 또 발표될지 그 부분이 아주 기대가 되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늘 장 초반에 악재가 없는데 이런 투매가 이게 투매가요, 한 1시간 동안 천천히 떨어졌다가 이렇게 또 올라갔으면 말도 안 해요, 제가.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일본봉에서 이 대체거래소에서 어떤 장난도 아니고 정규장 시작하고 9시 5분봉에서 이런 캔들을 만들어냈다는 거는 그냥 좀 아우 제발 좀 떨어져 라고 이렇게 <laughs> 흔든 거죠. 예, 흔든 거라고밖에 저는 볼 수가 없어요. 1분 동안 일어났던 일이니까요. 야, 네가 떨어져야지 간단 말이야. 그럼 막 이렇게 그냥 탈탈 흔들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아직도 지금 배고픈 종목이구나. 이렇게 흔들면서 오늘 신고가를 또 경신을 해버렸어요. 14만 9,800원이잖아요. 14만 9,800원. 그래서 월봉으로 보시면 지금 오늘의 고가가 신고가입니다. 1월 달에 1월달 캔들이 여기 이렇게 아랫꼬리를 만들어 버렸어요. 예, 제가 뭐라 그랬죠? 앞서서 속임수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더 갈 확률이 높다. 좀 이렇게 좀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요, 여기 고점을 돌파를 했으니까 이제 이 14만 1,500원이 어쩌면 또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본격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된다 생각하시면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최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타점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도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을 누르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이라고 주시면요, 제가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큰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리는지 간단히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자, USB 메모리 카드인데요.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개당 한 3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것만 달랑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22,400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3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59,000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15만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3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8,000원 부분입니다. 8,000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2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9월 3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54,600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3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5월 15일부터 얼마요? 자, 16,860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16,860원은요, 여기 22,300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87,000원까지 거의 4배, 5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16,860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16,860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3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6,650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5월 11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3빌리언은요, 6,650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급등이 나와서 한 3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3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6,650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새해에 들어서 2026년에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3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3배, 많게는 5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FDA 통과가 99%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2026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5배, 6배, 심지어 뭐 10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올릭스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속임수 수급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의 그 어떤 특정한 매도를 한 많은 물량을 매도한 그게 없죠. 우리가 1분봉에서 9시 5분에 일어난 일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때 아주 엄청난 속임수가 등장을 했다. 마이너스 10%. 그리고 거래대금은 25억 정도 됩니다. 1분봉에서 그래도 많이 놀란 분들이 매도하기도 하고 또 그 매도 물량을 누군가는 여기 쫙 깔아놨다가 그게 이제 쫙 쫙 체결이 됐겠죠. 예, 체결이 됐을 겁니다. 제가 볼 때요, 그 역할도 제가 볼 때 프로그램인 것 같거든요. 자세히 한번 볼 때 프로그램이 9시 5분이라고 말씀드렸었죠. 9시 5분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좀 관찰할 필요가 있다. 물론 우리가 종가까지는 이렇게 꾸준히 들어 올리면서 296억 매수가 됐지만 9시 5분만 한번 관찰을 해봅시다. 이렇게 때를 해볼게요. 자, 이런 모습이죠. 예, 여기서 떨어질 때 프로그램이 보이십니까? 먼저 투매를 좀 일으킵니다. 보라색 차트보다 프로그램 차트가 조금 더 앞서 있죠. 예, 앞서 있다는 거는 먼저 팔았다는 거거든요. 좀 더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이런 모습이죠. 예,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야, 이거 좀 보시면 프로그램이 얼마까지 내려가냐면 37억, 예, 좀 더 자세히 보시면 37억 정도까지 내려가죠. 37억 정도까지 여기서부터 일직선으로 이렇게 쭉쭉 내려오는 구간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시간이 언제냐면 최저점을 찍었을 때가 예, 9시 4분경입니다. 9시 4분. 이때는 이제 프로그램 따라서 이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었겠죠. 예, 막 일부러 얘가 투매를 일으키면서 한 방에 10억, 뭐 여기 한 이 금액만 한 7, 8억 정도 될 것 같네요. 7억에서 8억. 예, 그리고 여기서부터도 한 10억 정도 매도가 된 것 같고, 그래서 총 37억 정도가 장 초반에 그 매도 물량이 있었다. 프로그램이 투매를 유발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여기서 그 투매 물량을 누가 받아 먹었는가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데이터가 다 잘렸네요. 여기 제일 앞부분의 데이터들이 뭐 12시부터밖에 안 나오고 이 장 초반이 좀 나오지가 않고 있어요. 아무튼 프로그램은 팔고 오늘 누가 매수를 했느냐? JP모건하고 모간서울인데요. 여러분들 그 금액으로 따져보면 지금 JP모간이 174억 매수를 했고요. 모간서울에서는 65억 매수를 했습니다. 이제 둘 물량만 합쳐도 250억 정도 물량 매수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JP모간, 모간서울이 250억. 그럼 프로그램이 한 300억 됐으니까 거의 JP모간하고 모간서울이 싹싹 쓸어간 거죠. 예, 싹싹 쓸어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수급으로 보면 우리가 별로 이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내일도 예, 물론 이렇게 조정 캔들이 나오면 좋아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뭐 오늘 샀던 물량 뭐 한 플러스 300억 정도 되는데 갑자기 뭐 마이너스 100억이 아침 초반부터 막 찍히고 이러면 좀 걱정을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예, 뭐 26억 판다, 20억 판다, 코 웃음이 나올 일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좀 떨어뜨린다 그러면 얼른 잡아야죠, 올릭스. 예, 그러면서 14만 1,000원까지 이렇게 조정을 주면 뭐 이런 데 낼름 잡아요. 싸게 사면 너무너무 좋은 종목이니 그런 거 저랑 같이 관찰하시면서 내일 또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USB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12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20페이지에서 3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12강이면 거의 250페이지, 뭐 200페이지에서 한 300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1강입니다. 자, 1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1강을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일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11월 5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IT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다가도 고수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럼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제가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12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우리는 급등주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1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11%에서 20% 이상 그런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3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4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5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RSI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보실 수가 있고, 또 USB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소중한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USB가 한 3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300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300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1,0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